블랙박스를 찾아줘.
오빠, 이 동네는 왜 왔어?
왜 오긴? 도둑이 물건 훔치러 왔지? 놀러 왔겠니?
뭘 훔칠 건데?
지금 찾고 있잖아. 일단 여기서 생각 좀 해보자고. 어떤 걸 훔쳐야 잘 훔쳤다고 소문이 날까?
그런 건 미리미리 생각을 했었어야지. 집에서 드라마나 볼 걸 괜히 쫓아왔네.
두 분 내려보세요.
저희요?
그럼 거기에 두 분 말고 누가 또 있어요? 어서 내려요.
어?
무슨 일이신데요? 저희가 무지무지 바쁜데.
저 쓰레기 댁들이 버렸죠?
응? 아니에요.
저희가 안 버렸어요.
제가 다 찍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죄송이고 뭐고 당장 치워요. 그리고 벌로 동네 청소도 하세요.
동네 청소요?
전방을 향해 구호 외칩니다. 실시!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맙시다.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맙시다.
쓰레기 버렸나 봐.
쓰레기 버리다 장군이 어머니한테 걸렸나 봐.
잘못 걸렸네.
아유, 창피.
이 망신 100배 1000배로 갚아주겠어.
뭐라고요?
아닙니다, 사모님. 100배 1000배로 열심히 청소하겠다고요. <laughs> 낮에 망신을 준 복수다. 트럭봇 시작해! 내일 아침 일어나면 깜짝 놀라겠지? <laughs> 저건... 아! 오빠! 저 블랙박스가 우리가 쓰레기 버리는 거 다 찍고 있어. 만약 저 영상이 알려주면... 어젯밤 남의 집 앞에 쓰레기를 몰래 버린 아주 못된 사람들을 공개 수배합니다.
공개 수배?
어? 그렇게 되면 마음대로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내가 좋아하는 쇼핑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아, 내 인생 어떡해!
얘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 저 블랙박스만 없애버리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어머, 그러면 되겠구나.
이 전자열쇠를 차 쪽으로 향한 다음 응? 봐봐, 간단하지?
오빠가 도둑인 게 이렇게 자랑스러울 때가 있다니.
아하, 이로써 블랙박스 문제 해결! 에? 아이고, 저 블랙박스가 날 찍고 있잖아. 하지만 난 당황하지 않고. 응? <laughs> 이젠 완벽해. 으아! 저 트럭까지.
응?
짜증나.
아니, 뭔데 아침부터 짜증을 내고 그러실까?
방금 마트에 갔다 오다 접촉사고가 났는데 글쎄 상대방이 내가 잘못했다고 박박 우기는 거야.
응. 아니, 그래서?
그래서는 뭐 블랙박스 영상 보여주니까 할 말 없는 거지. 진짜 블랙박스 달길 잘했다니까.
어젯밤 주택가에 주차된 차에서 블랙박스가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도 아니고 수십 개가 도둑 맞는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응? 아니, 주택가라면 어디지?
바로 장군이네 집 앞이라고 합니다.
장군이네?
그러니까 블랙박스는 도둑 맞고 집 앞에는 쓰레기가 버려졌다 이거죠?
네.
혹시 주변에 단서가 될 만한 거 있나 찾아봐.
그게요, 블랙박스가 다 사라져서 단서가 하나도 없는데요.
그렇다면 도와줘, 카봇! 헬로 카봇!
나는 의리의 화신 에이스 레스큐 엑스. 차탄, 이번엔 어떤 일로 불렀지?
에이스 X! 누가 차에 있는 블랙박스를 모조리 훔쳐갔어!
블랙박스를? 다른 건 건드려도 참겠지만 내 친구들인 자동차를 건드리는 건 절대로 용서 못한다.
우와! 역시 의리는 에이스 X가 최고라니까.
차에 흠집 하나 안 내고 문을 열다니 보통 전문가 솜씨가 아닌데. 게다가 지문도 하나 없어.
그럼 범인 못 잡는 거야?
못 잡긴 작전을 바꾸면 되지.
어떻게?
그건 이따가 보면 알게 될 거야.
쓰레기 버리러 갔다가 이걸 훔쳐왔다고? 티라인 너!
네, 형님.
이렇게 좋은 걸 왜 이제야 생각한 거야? 진작 좀 생각하지.
에?
T라인, M라인, 오늘부터 전국에 있는 차들의 블랙박스를 몽땅 훔쳐온다. 그걸 팔아서 우리 부자 되는 거야.
아하, 그렇구나. 자, 슬슬 일을 해볼까? 자.
차탄, 도둑들이 나타났다. 차탄, 일어나. 도둑들이 나타났다고.
도둑 어딘데?
바로 너희 집 마당.
응? 역시 저 도둑 아저씨랑 로봇 누나가 꾸민 일이었어. 에이스 X, 작전 시작할까?
알았어.
무슨 소리지? 아무도 없는데. 아무래도 잘못 올렸나 봐.
어휴, 난 또 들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좋아, 다음은 저 차다. 어라? 안 열리잖아. 아유, 문이 고장났나? 아유, 아파라.
오빠 뭐해? 혼자 넘어지고. 블랙박스는 내가 뗄게. 어? 울랄라? 블랙박스가 없네?
당연하지. 난 블랙박스 같은 거 필요 없거든.
어머, 차가 말을 하잖아.
말만 하는 줄 알아? 이런 것도 한다고. Transformation!
넌 깡통 로봇, 트럭봇 공격!
잠깐 친구. 여기서 싸우면 동네 사람들 다 깨니까 따라오라고.
오빠, 살려줘!
M9 걱정 마! 오빠가 구해줄게!
정지! 정지! 제발 서라고!
뭐 소원이라면. 안전벨트를 매서 다행이네요, 손님. 계속해서 회전 들어갑니다. 아!
오빠, 나를 쏘면 어떡해!
미안. 널 구하겠다는 생각에 그만.
그렇게 나오신다면.
트럭봇 공격!
깡통 로봇보다 오빠가 더 미워.
지금부터 보다 강해진 에이스 레스큐 X의 실력을 보여주겠다. 워터캐논 발사! 으아! 이어지는 공격, 강력해진 타이어 어택! 차! 에이스 X 파워!
그만! 블랙박스 다 돌려줄게! 다 돌려준다고!
차탄, 도둑들을 혼내줬다. 이제 블랙박스 찾아서 돌아가겠다.
수고했어! 에이스 X 최고!
최고 100만 번!
어? 차 형사님, 도둑이 훔쳐간 블랙박스 같은데요?
그러게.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건
<laughs> 아차차, 큰일 났다.
어?
새벽에 내가 카봇으로 변신하는 모습이 다른 차 블랙박스에 찍힌 것 같아. 차탄 꽉 잡아! 블랙박스 지우러 간다! 출발!